우리 구미에서도 하나의 특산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네. 네.
예상외로 감자가 생산이 좋다든가 또는 멜론이라든가 이런 것이 지금은 새로운 유망 작물로서 부각되고 있는데 참 아쉽게도 오늘 아침에도 말했습니다만 뭐 과수 재배라든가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아, 네. 네. 음. 네. 네.
과수를 복숭아를 먹다 보면 김천 생산품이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 다양한 생산 과수든 또 그와 관련된 작물을 생산하도록 만들겠고, 또 이래 된 또 중요한 배경에는 우리 구미라면 당연히 공업도시라는 이런 브랜드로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구미에서 생산된 농산물들이 좀 브랜드 가치에서 좀 손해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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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고유한 브랜드 가치를 가진 입장이 될 수 있는가를 두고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 나름대로 용역을 주고 또 학자들에게 지금 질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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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특용작물 생산 여건을 많이 조성하시겠다 이런 말씀이신데 특용작물 생산하면 대기업들이 많이 구매 안 하겠습니까? 네.
근데 이제 소위 로컬 푸드의 문제가 되는데, 실제로는 이 구미에 많은 공장들이 있지만은 이 로컬 푸드 소비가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네. 아, 왜 그렇습니까?
도리어 구미에서 생산된 야채들이라고 하더라도 채소들이 저 매전시장으로까지 나갔다가 다시 거기서 구미 시민에게 의해서 구입돼서 돌아오는 유통의 문제가 적지 있습니다.
네. 아, 유통의 문제가 가장 네.
물론 농산물 도매시장이 있지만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 그런 아쉬움이 있고, 기업들도 결국 이제 좀 이런 소비에 있어서 이윤의 문제에 집중함으로써 이제 지역의 로컬 푸드의 소비에 대해서는 관심이 적은 이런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우리 구미의 기업들이 구미에서 나는 농산물을 많이 소비해달라고 저는 간곡히 부탁을 작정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도시의 산업 생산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나눴고요. 그리고 이제 지역 주민의 시각에서 이 구미라는 공간을 어떻게 재생시킬 것인가, 또 이런 각도로서 주민의 삶을 어떻게 풍요롭게 할 것인가, 이런 각도로서 이제 얘기를 나눴습니다.
맞습니다.
또 다른 그 키워드를 갖고
네.
저 질문을 좀 드렸으면 합니다.
네.
좀 단편적인 주제인 것 같은데요. 다 연관은 다 돼 있습니다.
네.
구미 지역은 그 연령이 평균 연령대가 37세 정도고, 이런 37세라는 평균 연령이 이제 시장님 당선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 이게 생각이 듭니다만, 근데 그 젊은 것은 이제 외지에서 또 대기업 직원들도 많고 그래서 그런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또 이런 의문도 있습니다. 구미 지역에도 이제 아이가 태어나고, 그리고 또 청년들이 자라고 또 이제 대학으로 가고 하는데, 어느 단계에서는 이 모든 이제 구미 지역의 기업에 다 취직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또 뭐 서울로도 가고 대구로도 가고 이제 청년 유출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인력들을 이제 다시 이렇게 수용해서 그 인구도 좀 더 이제 늘리고 이런 방안이 당연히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동안 그 구미에서 이런 그 훌륭한 직장인들 많이 배출해온 금호공고에 갔었습니다.
네. 네.
금호공고의 학생들이 일정한 기간 동안 독일로 연수를 가는 이런 그 자리에 갔었습니다.
아, 네.
과거에는 이 학생들이 구미에 취업을 했는데 지금은 그런 자리가 좀 부족해서 도리어 저쪽 뭐 충청도 또는 경기도 이런 쪽으로 취업을 나가는 이런 상황이라고 좀 아쉬워하는 이런 말씀을 듣고 빨리 이 구미가 이런 그 청년들 취업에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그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네.
그런데 이 젊은이들에게 현재 그 구미는 이런 직장의 문제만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자녀 키우기에 별로 좋지 않은 도시로 이야기됩니다.
네. 네.
특히 이제 제가 만나본 많은 젊은 아기를 키우는 엄마들, 육아맘이라고 하는 이분들이 이 자녀를 키우기에 도시로부터의 지원도 별로 없고 특히 교통이 너무나 불편하고 이런 점들에 대해서 많이 했고 또 아기들을 데리고 어디로 가서 놀러 갈 데도 없다는 이런 점들을 가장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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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절대 이제 교통 문제 또 나아가서 이런 적어도 아기들과 함께 놀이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 이런 것에 대해서 앞으로 집중적으로 노력할 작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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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동안 우리 그 구미를 이끌고 또는 기존의 생산틀에 매여 있는 분들은 그저 집을 사고 차를 사고 이게 돈 버는 목표로 생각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지금의 젊은 이 노동자 또는 여성들 또는 남성들도 그렇지만 그런 데 대한 가치를 크게 두지는 않습니다. 그보다 도리어 적어도 일상의 작은 행복을 누리면서 가정을 유지해 나가는 것, 이런 것에 대해서 관심이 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최대한 보장해 줄 계획입니다.
네. 여러 가지 행정을 하시면 방금 이 청년 유출을 막기 위한 행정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전체적으로 도시재생 행정을 하시고 또 이제 대기업을 유치하고 첨단 산업을 유치하고 이런 것들은 행정기관의 수장으로서 이제 하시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이 구미시 정부의 장으로서 이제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정가로서 하시는 겁니다. 네, 무슨 운동가, 사회운동가라든가 또 학자로서 하시는 게 아니고 행정가로서 하셔야 되는데 지금 최근까지 이제 대학에 계셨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남들은 그 일생 동안 정치 활동을 해도 이제 시장 당선될까 말까 하는데 <laughs> 최근까지 교수님 활동하시다가 프랑스 계몽주의 책도 쓰시고, 네, 그 서양 사학도 하고, 그 계몽주의 사상 전문가이시고, 그 도시재생 전문가이신데, 물론 이제 오랫동안 교수 생활 하셨으니까 지식은 많으실 텐데, 그 행정은 잘하겠는가?
예.
행정과 이 학생들 가르치고 연구하는 게 과연 같은가? 사실 의혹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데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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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그동안 이제 오랫동안 이 행정이 이제 관료 출신, 특히 행정고시 출신이 24년간 이 구미의 시정을 이끌어왔었는데, 이렇게 학자라고 하면 뭔가 좀 부드러워 보이고, 좋게 말하면, 나쁘게 말하면 우유부단한 이런 상황에서 이 어려운 구미를 이끌어 나가겠는가, 이런 걱정하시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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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습니다. 네. 이론과 그 실제, 네.
현실에 맞습니다.
너무 이 괴리가 있지 않은가. 네.
네,
그런 선입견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뭐 이론과 현실의 괴리가 있다는 것을 배운 것이 그동안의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네. 네.
그러나 적어도 이제 관료주의 또는 그와 관련된 나를 따르라식의 시정은 이제는 한계에 도달했다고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설득의 리더십 또는 나아가서는 서로 연구하고 공부하는 리더십, 이런 것을 통해 가지고 구미를 좀 더 풍성하게, 저는 적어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저와 함께 공직생활하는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저와 함께 했던 그 시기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성장하는데 결정적으로 좋은 기회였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도록 되도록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저는 또 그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런 생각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